일 번, 이 번, 삼 번, 뽑아. 어, 다리 접고 빼. 오케이?
네.
이 계속 뛰네 이거. 이거 네가 안 이거 이거 네가 안 안 잡잖아. 이게 한국 사람.
아, 영타이거 선수 밖에서 몸 풀고 오셨네요.
아, 저, 이 안에서 풀고 밖에서도 풀고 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
아, 전략 너무 기대되네요. 이렇게 보통 이렇게 몸 푸는 거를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그날 경기 성적이 좀 좋은 편이거든요.
예. 아, 진짜.
제가 봤을 땐 그래요.
아, <laughs>
<laughs> 어떤 걸 준비할지 너무 기대가 되고, 아, 컨디션은 어떠십니까?
지금 뭐 얼굴만 봐도 최강입니다.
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너무 지금 화끈하게 어떻게 할지 기대도 하고 있고 밖에 사람들이 와, 진짜 놀랐습니다.
벌써 들어왔나요?
아니, 그냥 줄 서 있는데 한 몇백 명이 그냥 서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선수 그 입장에서는 관중석에 사람이 없을 때랑 있을 때 이게 차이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
네. 아, 맞습니다.
아마 그 방금 관중 얘기하신 거 보니까 아마 관중들이 많이 있으면은 당연히 프로 선수로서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?
예. 어, 일단은 솔직히 국내 단체에서 뭐 관중들은 솔직히 격투기 관계자거나 다 그러잖아요.
네.
근데 여번 제가 한 번 그런 경기를 뛰어봤어요. 진짜 일반인들이 야외 링에서 그냥 지나가다가 그런 거 해봤는데 저한테는 잘 맞더라고요.
네.
사람들 많이 있어야지 확, 확실히 좀 호응도 되고 관심 받는 게 있으니까 더 잘하게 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번 경기 느낌은 진짜 되게 감회롭고 좀 너무 떨리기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, 진짜로.
음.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옐로우몽키 선수도 날카로운 타격을 갖고 있는데 그 선수와 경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몽키 형이랑 하게 돼서 솔직히 되게 영광이고 저보다 오래 운동하셨으니까 그 엠엠에이 스토리 지금 두 번째인데 <laughs> 이번에는 질 일이 없습니다. 일 패 했으니까 이번에 일 승 챙겨갈 겁니다. <laughs>
좋습니다. 오늘 이제 co-main 이벤트 전에 경기를 또 중간에 흐름이다 보니까 어찌 보면 약간 부담감 느낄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관중석이 꽉 차 있는 그날의 영타이거는 어떤 실력을 갖고 있는지 이따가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 아, 그쵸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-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. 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-